담배는 한 번도 피운 적이 없어요.
저는 끊은 지 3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.
저는 모태 비흡연자예요.
저는 20살 때부터 흡연해서 지금 6년째 피우고 있고요. 하루에 반갑 정도 피우는 것 같아요. 친구들이랑 피우기 시작해서 피다 보니까 지금까지 피우고 있네요.
판다님은 계속 뻔한 소리만 하시고 그런 거 보니까 흡연자이신 것 같은데요.
캔디님이 담배를 끊으셨다고 한 게 거짓말일 수도 있어서 캔디님 같아요.
담배는 기호식품이라기에는 너무 건강에 악영향을 주는 것 같은데 저는 캔디님이 좀.
흡연으로 스트레스 푼다는 걸 이해한다고 싶어서 저는 판다님이요. 아, 정말로 금연을 5년이나 했는데 진짜 억울하네요.
직장인이라서 스트레스 받는 순간들이 많아서 그럴 때 참기가 좀 힘들었어요.
근데 주변 사람들이 막 할 수 있다, 지켜본다. 그러니까 용기가 생기더라고요.
저는 사실 그냥 다 같이 담배 피우러 나가는 거에 대해서 별 생각이 없었는데 비흡연자분들이 이렇게 진지하게 소외감을 느낄 줄은 몰랐어요.
전 안 들킬 것 같아요. 제가 나름 비흡연자분들한테 공감도 많이 해드렸거든요. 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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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판다님 흡연자인지 알고 있었어요.
아, 저는 티를 안 낸다고 안 냈는데. <laughs>
저는 새싹님이 흡연자인 줄 알았어요.
진짜요?
오.
생각보다 이렇게 많은 스트레스를 받고 계실 줄은 잘 몰랐고요. 앞으로 흡연구역에 있는 사람들끼리만 이야기하는 그런 문화가 없어져야 할 것 같다는 생각도 들었어요. 저도 나름 흡연하고 사무실 들어갈 때 냄새도 빼고 들어가려고 하고 꽁초도 막 안 버려서 딱히 피해를 주지 않는다고 생각을 했는데 생각보다 비흡연자분들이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계시더라고요. 그리고 담배 타임 가지면서 회사 일 이야기하는 것도 당연하게 생각을 했었는데 그게 비흡연자분들을 소외시키는 행위라는 걸 깨달았습니다. 그런 문화는 사라지는 게 맞는 것 같아요.
이제는 노다!